안녕하십니까, 팔공산 조경과구들장입니다. 오늘은 군위군 부계면 동산리에 있는 사과과수원에 왔습니다. 친환경 농장이고요. 여기서 사장님께서 직접 전지를 하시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사장님의 경험과 노하우, 그리고 특히 팁, 아주 중요한 게 과수원을 하면서 그 자기만의 그 팁이 있는데요.
선생님 전지 나무 이런 걸 주로 하는데 키우수, 키우수는 크게는 크거나 나오잖아. 웃긴 거랑 그다음에 국제적인 거 애들 사는 거를 뭐 공룡, 아기 상어 이런 거는 기호수가 엄청 나오잖아.
그거를 과감하게 공개하겠다고 합니다.
그런 걸 만들어가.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이 나무는 그 몇 년 정도 됐을까요?
아, 이게 지금 십일 년 차입니다. 이천십 년에 새로 개원을 했어요. 전지는 기본적으로 일단 병든 가지 우선 제거해야 됩니다.
병든 가지를 제거한다.
예. 그 다음에 세력지 제거하고,
세력지라면 세력이 너무 강한 걸 말씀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나무는 정부 우세성에 의해서 세력이 좋은 놈을 자꾸 키우려고 하기 때문에.
위로 바로 선 그 도장지 같은 거는 이제 영양분을 빼먹고 영양성장을 하지 생식성장을 안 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복잡, 복잡하면은 빼주고요. 길어지면은 줄여주고, 짧으면은 길어지게 유도해주고, 좋은 꽃은 확보하고, 그게 제일, 제일 지향해야 될 목표입니다.
그게 기본 룰이란 말이죠. 거기에 맞춰가 해야 되는데 나머지는 경험에 따라서 자기 노하우대로 어, 하는 건데, 이, 여기 저, 저 동산리에 사과가 맛있다는 소문이 있는데 특별한 이유가 있나요?
예, 그렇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예.
뭐 토질이나 환경에 다른가요? 아니면 재배 기술이 다른가요?
뭐, 재배 기술도 여기가 농사 지은 지가 오래되다 보니까 다른 동네보다는 우수한 편이고요. 기후 조건이 여기가 좋습니다. 이 바로 밑에 동네는 여기 눈 올 때 비가 오는 경우가 많은데, 눈 올 때 눈 오는 데가 사과가 잘 나오는 곳입니다.
그리고 토질이나 뭐 이 요거는 뭐 세장 방추형 같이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요렇게 하는 이유가 있나요?
예, 세장 방추형입니다.
옛날에 어, 자연형을 많이 썼는데 요즘은 와 이렇게 하는 거죠?
예. 이 세장 방추형이라 해야지만 위로 갈수록 가지가 짧아져야지만 햇빛이 잘 들고 통풍이 잘 되고 좋은 빛깔의 사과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토질에 따라서 맛이 뭐 더 시끄럽거나 더 달거나 이렇게 나온다는데, 여기는 또 토질이 마사드 기운이 많고 거름을 많이 넣어 가지고 다른 데보다는 또 더 좋을 수 있다는 이런 생각이 들긴 하네요.
네, 사과는 뭣도 모르고 할 때는 거름도 많이 했고 했는데요. 지금의 제 생각은 사과는 거의 거름이 별로 필요 없지, 그, 없는 작물인가, 작물인가 생각됩니다.
아,
오히려 거름기가 많으면은, 어, 사과 나무 세력만 자꾸 좋아지고 빛깔이 검어지고 사과가 빈질빈질해집니다. 될 수 있으면 거름을 지양하시고 그 미량요소를 시비하시고 전지로 조정해야 됩니다. 빛이 잘 들어야 유효엽이 많아서 잎, 과일, 줄기, 뿌리로 축적돼서 해마다 좋은 과실을 생산할 수 아닌가 생각됩니다.
야, 제가 그 상식적으로 생각할 때는 어, 십육 개 필수 원소가 충분히 공급이 돼줘야 어, 탄소 동화작용에 의해서 더 비성장도 좋고 어, 생식 성장도 더 좋아가지고 더 맛있는 사과가 나올 거라고 생각했는데, 사장님의 오랜 경험에 의한 그 노하우로 볼 때는 결코 사과는 쓸데없는 영양이 많음으로써 맛이 나빠지고 빛깔이 나빠진다는 이야기는 오늘 처음, 처음 듣는 이야기입니다.
네, 질소가 많으면은 안 좋습니다.
십일 년 정도 됐는데 밑에 가지는 굵고 여기 우리 허리층부터 가늘어지는데 이 이유가 있나요? 더 밑에는 거의 다 따뿌리고 요 한 육십 센티미터, 팔십 센티미터에 요렇게 큰 가지가 있고 일 미터 이십 넘어 장가지들이 쫙 배열이 되어 있는데 요렇게 하는 이유가 뭐죠?
예, 네, 가지를 밑에서부터 받아 올라가기 때문에 밑에서부터 점점 가늘어지게 되어 있고요.
예.
지금 육, 칠 센티미터보다 가지가 높은 곳에 달려 있으면은 제초 작업이나 뭐 햇볕이나 이런 게 불편합니다. 그래서, 예, 그래서 저는 한 기본적으로 한 일 미터 밑으로, 밑에 있는 가지는 거의 제거하는 편입니다.
아, 제초 작업. 예. 아, 일 미터 위로 관리를 하시네요.
네, 네.
여기 제초 작업은 어떻게 해주나요?
제초 작업은 나무 옆 한 오십 센티미터씩은, 그러니까 폭 일 미터 정도 되겠죠. 그거는 뭐 등에 지는 분무기로 제초제를 칩니다.
예, 예.
그리고 나머지 그럼 삼 미터 남는 부분에는 일 년에 한 세 번 정도 그 승용 제초기로 제초합니다.
아, 승용 제초기가 있군요.
예. 그 라소 같은 경우는 발화 억제제고요.
예.
밤벨은 잔디에 쓰는 제초제이기 때문에 그런 건 사과밭에 쓰면 안 되고요. 그 이제 바스타 종류의, 예, 위에 파란 부분만 죽이는 그런 제초제를 씁니다.
바스타. 아, 그, 근사미는 안 쓰나요?
근사미는 뿌리 살포하면은 말 그대로 뿌리까지 죽이는 약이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매년 쓰면은 잎이 뾰족뾰족해지고 반드시 장애가 옵니다.
아, 근사미를 쓰면은 장애가 오니까 바스타를 쓰는군요.
네. 씨엔율이라 그러나요?
씨엔율, 예, 예.
예, 씨엔율은 이제 그 질소하고 탄수화물, 어, 예, 그 밸런스가 맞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소, 예, 탄수화물.
꽃이 많이 피고 열매를 많이 맺어야 하는 과수를 재배할 때는 씨엔율, 탄질률이 중요합니다. 씨엔율이란 식물체 내의 탄수화물과 질소의 비율을 의미합니다. 광합성에 의해 가지고 생성된 탄소와 뿌리에서 흡수한 질소의 비율이 식물의 개화와 결실, 개화와 결실에 지대한 영향을 끼칩니다. 탄소는 미생물의 영양원이고 질소는 미생물의 에너지원이죠. 그래서 둘 다 중요합니다. 탄소보다 질소 양이 적은 탄질률이 높은 경우, 탄질률이 높다는 말은 탄소가 많다는 이야기죠. 상대적으로 질소가 적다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때는 미생물의 번식이 왕성해지게 되죠. 식물의 영양생장은 저하되면서 꽃눈 분화가 활성화돼 가지고 결과적으로 결실이 좋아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착화기와 결실기에는 비료를 안 주거나 가급적 적게 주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반대로 탄소가 질소보다가 적은 경우, 그러니까 질소 양이 많은 경우, 이때는 탄질률이 낮다고 합니다. 이때는 꽃눈의 분화가 미약하게 됩니다. 이때는 뿌리에서 공급, 질소 공급은 잘 되지만 잎에서 광합성이 부족해가지고 탄소양이 줄어들게 되는 거죠. 여기서 탄질률이 삼십보다 크면은 질소 부족 현상이 발생하고, 십오보다 작으면은 이 유기물이 무기물화 돼 가지고 질소를 효과적으로 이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탄질률이 높은 톱밥, 볏짚, 건초 등과 탄질률이 낮은 가축분을 적당히 섞어 가지고 퇴비를 만들어야 좋은 거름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은 티알률입니다. 티알률. 티알률은 트리와 루트의 첫자를 따가지고 만든 건데, 뿌리와 잎의 그 양, 무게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나무를 전지했을 때 세 가지가 나오는 것은 전지에 의해 가지고 뿌리와 잎의 비율이 틀어져 가지고 나무 스스로가 그거를 맞추기 위해서, 티알률을 맞추기 위해서 이 새로 막 뿌리가, 예, 잎 줄기가 나는 이런 생리작용을 할 수 있습니다. 티알률은 지하부와 지상부 양적 비율뿐만 아니라 형태까지로 유사해 가지고 잔뿌리가 많으면 지상부에 잔가지가 많아지게 되고, 그리고 뿌리가 길게 깊게 내려가게 되게 되면은 물로 쭉쭉 뻗어가는 도장지가 많아지게 된다는 거죠. 늦겨울 날씨가 며칠간 따뜻해지면은 땅의 온도가 확 올라가게 되죠. 이때 봄이 왔다고 나무는 착각하게 되고, 그래서 휴면을 스스로 깨고 생육활동을 재개하게 되죠.
이때 갑자기 추워지게 되면 냉해를 입게 되는데, 매화, 살구, 사과 이 등 천근성 나무들은 직립성 가지를 몇 개 키워주게 되면은 그 가지와 짝을 이룬 지하구 뿌리도 땅속 깊게 내려가 가지고 온도 변화에 둔감해져 가지고 변덕스러운 갑자기 며칠간 따뜻해진다고 해가지고 이 저거를 휴면을 탑하지 않고 서서히 온도가 오른 뒤에 성장을 하게 되므로 냉해 피해를 줄일 수 있다는 그런 결론에 도달하게 합니다.
햇볕, 통풍, 방제.
아, 햇볕, 통풍, 방제,
예. 그보다 제일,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동계 전정.
전정, 전정으로서 전체 수세 관리를 해주는군요.
예. 예.
그리고 어떤 분들은 뭐 여름에도 팔월 달까지 전정을 하는데 사장님은 그런 게 없나요?
음, 팔월 달에 뭐 흔히들 하계전정이라고 하는데요. 그때는 뭐 도장지가 잎을 많이 가린다면은 도장지를 빼주는데, 도장지를 많이 빼주면 열과가 발생하는 것 같아요.
도장지를 많이 빼주면은 열과가 발생한다는 말은 뭐죠? 아,
과일이 갈라진다는 얘기죠.
햇볕에 이제 갈라지는 거.
아니요, 햇볕에 말고 그 수분이 많아져가 꼭지, 꼭지 부분이 갈라지는 겁니다.
그러면요, 터, 터지는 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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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그게 열과입니까? 제가 꼭지 부분이 터진 걸 많이 봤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는 도장지를 꼭 제거해야 되는 부분, 되는데 열과가 의심된다면 도장지는 그냥 놔두고 잎만 훑어주는 그런 방법을 쓰고 있습니다.
아하, 이 도장지가 전혀 필요 없는 게 아니라 도장지가 필요하군요.
예. 예. 일단, 일단 어떤 수분, 과습의, 과습 방지의 어떤 브레이크 역할을 하지 않나.
아하, 도장지의 역할도 상당히 있군요.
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희들이 보통 그 배울 때 보면은 사과 한 개당 잎의 수가 칠십 개에서 팔십 개 정도는 돼야 어, 충분히 익어 가지고 완성되는데 문제가 없다고 하는데, 사장님은 그걸 위해서 따로 관리해 주는 게 있나요?
뭐, 유효엽 기준으로 뭐 한 오십 개 정도 하는데 칠십 개는 유효엽, 무효엽 다 합쳐서 그렇게 하는 모양입니다.
예, 예.
뭐 잎수는 최대한 많아야 되고요. 탄수화물을 생산할 수 있는 유효, 유효엽이 많아야 되겠죠.
예, 예.
그리고 가을에 착색기에 그 색을 잘 내기 위해서 너무 과도하게 잎을 따내는 분들이 계시는데, 잎은 최소로 따내고요.
예.
시기도 최, 최대한으로 늦춰야 됩니다. 제 생각은.
아.
잎을 너무 많이 따면은 오히려 색이 나는 게 지장을 받습니다.
그린 친환경 사과원에서의 이야기는 앞으로 시리즈로 이어나갈 생각입니다. 오늘의 살아있는 사과농장에서 생생한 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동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팔공산 조경과 구들장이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